3Ball challenge. 벽치기를 two bound 없이 볼 3개로 최대한 누가 더 많이 치나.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스릴 있게 번갈아 가면서 칠까? 나 지금 한 10개 친 것 같아. 하나, 둘, 셋, 끝! 오케이, 오케이. 1라운드 나의 승리. 이거 무조건 제 한 번만 잘 치면 되는 거야. 다시 한 번 더. 나 아직 체력 회복 안 됐어. 하나, 둘. 좀 높게 치는 게 좋아. 시간이 좀.
열하나, 열둘. <laughs>
끝나세요, 제가 따지면.
상대팀의 발리에 걸렸군.
여기까지.
<laughs> 오케이, 라스트.
득도하신 것 같은데.
아, 야. 아, 저 랜덤이 있어서 몰라. 하나 쳤는데 바로 저. 발리에 걸렸다. 하나. <laughs> 이 랜덤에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짐 싸자. 야, 아, 힘들어. 아, Yes. 아, 상쾌해.
아, 형, 저 혹시 형이랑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?
그래. 아.
하나, 둘, 셋.
우리 이 도전기는 내가 편집 멋있게 해서 잘 치고 막 이런 것만 해가지고 있어 보이게 해서 테읽남으로.
좋아요, 형. 좋아요. 근데 좀 없어 보여도 돼요, 형.
아니야, 천사의 편집을 보여줘.
<laughs> 형의 편집 실력을 믿어보겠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
보였어요.
우리 3시에 만나가지고 4시 40분 알차게 잘 했네.
박스 딱 알찼네요.
2시간 꽉 채운 건 또 박스에 안 거의 둘이서만 하니까.
너무 빡세죠.
박스 박스.